안녕하세요. 블록대장간입니다. 이번엔 나무꾼의 오두막을 지어보려고 합니다. 가로 15칸, 세로 9칸의 밑판 위에 다양한 블럭으로 집터와 공터를 먼저 표시해 줍니다. 먼저 나무 블럭이 아닌 벽돌 블럭을 부숴 벽난로를 만듭니다. 집터의 네 모서리에 목재벽과 나무 블럭을 함께 붙여 기초구조를 세웁니다. 굴뚝도 함께 붙여주고요. 지붕을 올리기 전 벽면을 따라 나무 기둥을 세워줍니다. 미리 만들어둔 지붕을 한 줄씩 천천히 올리고 중앙 부분은 얇은 블럭으로 덮어 마감합니다. 아래쪽 지붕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나머지 블록도 덧붙입니다. 앞문과 창문 위에는 작은 지붕을 얹어 포인트를 주고 어울리는 문을 비교해 본 뒤 적당한 각도로 고정합니다. 지붕 아래에는 작은 기둥도 잊지 말고 붙여줍니다. 집 옆에 표시해둔 자리에 도끼를 담아둘 통을 놓고 도끼들이 잘 보이도록 각도를 조정합니다. 빈 공간엔 장작을 가지런히 쌓아 따뜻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
공터 자리에는 벌목해온 긴 나무 블럭을 쌓아두고 옆에는 나무를 잘게 자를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합니다. 그리고 남은 한 칸의 빈 땅에는 장작을 모아 모닥불을 피워줍니다. 나무꾼의 집이라면 나무가 빠질 수 없겠죠. 커다란 나무도 함께 세워줍니다. 잔디 곳곳에는 잡초 블럭을 군데군데 심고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색상의 버섯들로 포인트를 더합니다. 마지막으로 길과 집 주변의 울타리를 둘러 마무리합니다. 완성입니다. 이런 공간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꼭 한번 놀러가 보고 싶네요. 이 모든 건 3D 프린터로 직접 만든 블럭으로 완성되었습니다. 상상했던 장면이 손끝에서 현실이 됩니다. 블록대장간과 함께라면 여러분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